핑핑아, 오늘 무슨 요일이야? 월요일? 네, 월요일. 월요일 좋아, 최고로 좋아. 난 일할 때 제일 멋지지. 오늘부터 열심히 할 거야. 어 좋아. 월요일 좋아. 같이 불러, 핑핑아. <laughs> 좋아서 난리 떠는 멍청인 이 세상엔 너뿐일 거야. 월요일 좋아. 맛조사. 진짜 맛있는 날이야. 제말 그만해. 몇몇 개설 보고. 세개 먹어. 이 예, 노래하자. 월요일, 월요일 좋아. 좋아.